이천구 년 이월 일일 대전 신탄진동 현도교 인근에서 머리에 검은 비닐봉지가 씌워진 채 숨져있는 여성이 발견됩니다. 그녀는 충북 청주시에 거주하던 오십칠 세 여성이었고 일월 십팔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 마트를 나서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됩니다. 마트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에서 다시 확인됩니다. 잠시 후 검은색 차량이 반대 차선에서 유턴해 정류장 근처에 멈춥니다. 약 삼 분 뒤 차량이 피해자에게 접근해 사오십 대로 보이는 남성이 내려 십 초간 대화하는 장면이 포착됩니다. 잠시 후 피해자는 차량 조수석에 탑승했고 차량은 모충동 방향으로 출발합니다. 차량에 탑승한 지 약 십칠 분 뒤 오전 여섯 시 이십 분에 휴대전화 전원이 꺼집니다. 그리고 이 주 뒤 그녀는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. 시신에서는 남성의 체액이 검출됐지만 저항한 흔적은 없었습니다. 폭행이나 흉기, 목을 조른 흔적도 확인되지 않았으며 기절하거나 마취된 뒤 비닐봉지가 씌워져 서서히 질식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경찰은 유력 용의자와 유사 전과자, 차량 소유자 등을 상대로 디엔에이를 대조했지만 일치하는 인물은 없었습니다. 결국 사건은 미제로 남게 됩니다.